안녕하세요, 다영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가 생일이어서 친구 생일 파티를 해줄 거예요. 깜짝 생일 파티를 해줄 건데 그 전에 제가 친구 집에 밥을 먹으러 왔어요. 어쩌다 보니까 오게 됐는데 친구 집에서 밥을 먹을 겁니다. 지금은 친구 집에 가고 있어요. 뭘 안 눌렀어. 라면을 아주 맛깔나게 끓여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제가 거의 다 왔다고 하니까 물을 올려놨는데 벌써 1분밖에 안 남았대요. 이러다 불는 라면 먹은 거 아닐까. 어디지? 이쪽인가?
뭐야?
아, 깜짝 아이고, 다라다라다.
들어오세요. <laughs> 개웃겨. 아, 근데 약간 라면 잘못 끓인 것 같아.
와! 왜? 망했니?
물 조절이 약간 덜.
오!
그리고
부부를 맞이하는 것 같아.
개웃겨. 야, 니 놀란 거 개웃겨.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깜짝 놀랐어. <laughs> 아니 나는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니까 어디지 하고서 갑자기 반대쪽으로 가려는데 네가 튀어나와가지고 아 깜짝이야.
개웃겨. 한 30, 너 진짜 한 60cm 뛴 것 같아.
오 진짜.
이거 진짜 이만큼 뛰었어. 오, 내 머리 개털.
혜진이의 라면 먹방.
내 개였어. 아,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왜?
더 잘 끓일 수 있는데.
뭐가 문제야? 어떤 게?
약간 물 조절을 잘못했고요. 안 쫄깃쫄깃한 것 같아.
이거 응.
그래? 아, 그럼 다행이다. 뜨거워? 뜨거워?
어.
아, 그래?
<laughs>
하진이한테 전화를 해볼게. 받았다!
여보세요?
어디야?
어디니? 백다방 아니야?
백다방.
그럴 줄 알았어.
맞아.
아고만 생일 축하해.
다솜아 생일 축하해. 야, 백다방 오늘 너 좀 예쁘다. <laughs>
여기 라면 맛집임.
라면 맛집이래. 아싸, 다영이도 인정했어.
왜 전화했어, 근데?
너네가 보고 싶어서. <laughs> 야, 이김성우 얼굴 봐. 개어이없어. 야, 하진아 예쁘게 나온다. 야, 개 예쁘게 나와. 진짜, 진짜.
야, 맨날 유튜브 할 때마다 내가 아, 미쳤냐 하는 거 맨날 들어가는
어, 맞아. 야, 나중에 짤 모아줄게.
이렇게 찍었는데, 아, 미쳤냐?
<laughs>
아, 미쳤냐, 진짜? 짤 모아준대.
국물 별로 안 먹어.
다영이가 찍어달래. 내가 해줄게. 나오고 있는 건가? 네. 안녕.
백대서 오늘 좀 꾸몄네.
그니까. 안녕. 인사해.
나도 한 셀카 찍어볼까?
오늘의 계획.
오늘의 계획.
일단은 7시 반에 면접이라고?
응.
그럼 우리 언제 나가?
너 먹고 바로.
응? 여기 물 맛집인데? 야, 왜 이렇게 물 맛있냐?
진짜?
어.
우리 엄마 열심히 끓인 거야. 아, 나 진짜 이모가 자뻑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너무 예쁘다. <laughs> 아, 내가 진짜 내가 초등학교 때 너무 심했어, 내가 자뻑이.
응.
왜냐면 그땐 진짜 관종기의 최대치였거든?
응.
그래가지고 맨날 막, 와, 나 진짜 예쁘다 이러고 다녔어.
응.
그래서 이모가 갑자기 진지하게 나한테 이러는 거야.
응.
혜진아, 너 중학교 올라가서도 그러면 왕따 당해. <laughs> 이래가지고 내가 에이 설마요 이러고. 근데 그 후로 약간 근데 중학교 들어가가지고 안 했어 자뻑을. 아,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약간 덜 했어. 왜냐면 혹시라도 모르니까.
오늘의 계획은 일단 첫 번째로 아, 뭐 말했었어?
계획 아까 말한 거 아니었어? 아, 아니 계획은?
시간만 말했어.
아, 그래?
이걸 다 먹고 나갑니다. 나가서 생일인 친구가 오늘 알바 면접을 본대요. 그래서 그쪽으로 갈 거예요. 케이크를 사서. 근데 케이크를 사려면 돈을 받아야겠죠? 돈을 받아서 케이크를 사서 빠밤!
네. 뭐야?
서프라이즈를 해줄 거예요.
오, 대박입니다. 왜 전화 거세요?
하진이가 갔어.
에? 너 아직 안 갔어?
알바?
하진이랑 갔다 지금. 그럼 니 여기서 있다가 면접 보러 가는 거임?
이나지 끝나면 그 다음이 난가 봐.
헐, 대박. 근데 배터리 없다, 야.
안 돼, 빨리 충전시켜.
다영이 거로 걸어.
나 배터리 없는데?
에? 헉, 왜 없냐, 배터리?
나도 가고 싶다.
백다운 집 언제 가?
나 이거 끝나고.
바로 가?
아, 그 끝나고 내가 엄마한테 물고 간다 그러긴 했거든.
응.
다솜아, 난 정말 널 사랑하고 생일 축하하고 너의 생일 선물은 조금 늦게 주겠지만 울지 말고.
왔어요.
그럼 유다영 집 언제 가?
유다영, 한 10시?
어.
10시?
우리 집에서 할 게 많아.
진짜 10시?
어.
아니, 니네끼리 뭐 하는데?
우리 집에서 브이로그 찍고 그다음 막 비즈 만들기 이런 거 할 거고.
<clears throat> 아니, 내가, 뭐지?
헐, 나도 하고 싶어.
내가, <laughs> 학교 갔다 왔잖아, 오늘. 학교 끝나고 뭐지, 배혜진한테 장난으로 너네 집 갈게? 이랬는데 갑자기 혜진이가 기웃기웃 고고 이러면서 그래 와!
그래 와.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진짜 가도 돼? 이러니까 와도 된대.
헐, 나도 가고 싶어.
당장 와 너도.
8시에 갈게.
그래. 잠시만, 이거 어떡해.
근데 베이지 표정이 약간 수상한데.
뭘 수상해.
그럼 너네 놀고 있어.
야, 배터리 없어. 5% 남았어.
알겠어. 재밌게 놀아.
알겠어. 내가 계속 너한테 전화할게. 너의 생일이니까.
혜진아, 나 비즈 할래, 비즈.
그래. 비즈, 우리 비즈 만들어서 너한테도 줄게. 알았지?
그래.
안녕.
비즈. 여러분, 저희 비즈를 만들 것.
구라예요.
<laughs>
구라입니다.
그럼 비즈를 왜 만듭니까, 제가. 지금 친구 생일인데. 짜잔. 빠빠. 갑시다. 저희는 지금 다솜이를 만나러 가고, 아, 다솜이는 제 친구, 오늘 생일인 친구예요. 다솜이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근데 다솜이 약간 눈치챈 것 같아.
그니까!
나보고 수상하대 자꾸.
아, 일단 너가 평소랑 다르게 너무 꾸미고 있었고, 그리고 갑자기 내가 혜진이를 만나서 있는 것도 좀 걔가 이상하게 보는 것 같고.
아, 맞아. 2분 남았어요.
야! <laughs> 깜짝이야.
야, 근데 나 슬리퍼 신었는데?
야, 나.
나 왜 슬리퍼 신은 거지? 나 너무 자연스럽게 슬리퍼 신고 왔어.
<laughs> 슬리퍼 신는 거 봐.
나
야, 옷은 이쁘게 입고 왜.
어, 야, 어떻게 지금 이러고.
어. 야, 어디?
편의점. 아, 근데 못 피할 것 같은데? 그냥 90만 탈까?
어? 어.
90만 탈까?
야, 이게 뭐야?
야, 우리 너무 늦게 나왔나 봐.
어.
야, 계단 운동만 했네요.
이번 언젠데?
이용 가볼게요.
아니, 너 신발 갈아 신고 올래?
그래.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갑자기. 갑자기 뛰려고 하는데 너무 편한 거야.
<laughs>
그래서 왜 이렇게 편하지 하고 갔는데.
아, 나 진짜 아니.
와, 진짜 개놀랐어. 갑자기. 너무 갑자기 너무 허전해, 발이.
어, 얘 습관의 무서움이야.
맞아, 맨날 슬리퍼 신고 다니니까. 짜란, 세트. 짜란.
짠, 짠.
간지나요.
이쁘다.
와, 진짜 개당황했네, 슬리퍼 신어가지고.
아, 덕분에 밥 먹고 소화 지대로 했습니다.
야, 원래 밥 먹고 뛰면 편하는 거 아니야?
저 이제 케이크 사러 가요.
왜? 담배 냄새.
웩, 웩. 케이크를 사러 갈 겁니다.
맛있겠다. 이거 어때?
파리바게뜨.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가 제일 나아.
초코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이거? 이것도 나쁘지 않다. 과일 괜찮아겠지?
가격이.
괜찮아. 2,000원 정도야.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저 이거 주실 수 있나요?
돈 더 내야 되네.
괜찮아.
근데 이러면 다 더치페이해야 돼, 다영아.
진짜?
응.
우리 옆쪽으로 돌아서 올게. 그 시장 쪽 입구로.
감사합니다.
찍고 있어?
근데 너는 계속 다섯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내 계획은 뭐냐면 여기 들어가 있다가 백다솜이 어딘지 찾을 거 아니야, 나. 그러면은 여기 케이크 뒤쪽으로 오라고.
케이크 뒤쪽이요?
케이크 앞쪽이겠죠.
여기 케이크, 그러니까 합주 앞쪽으로.
큰일 날 소리. 저희는 저번에 이 친구분을 <laughs> 서프라이즈 했던 곳에 와서 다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좀 더 서프라이즈 할 만한 게 없을까?
좀 더?
다솜이랑 어디 가기로 했어?
끝나고 어디 가기로 안 했는데?
3, 7에 21.
그럼 집 가는 척 할 거야?
이게 23,000원이야.
너네 집 가는 척 할 거야?
그러면 750원씩 보내면 되는 건가?
집까지? 가는 거야?
어, 가겠지.
그럼 우리 저기 기다리고 있을까? 집 가는 길에? 골목 사이에서?
어?
괜찮아.
가는 척하면 우리가 따르르.
그리고 너가 가는 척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들고 다녀.
어, 괜찮다, 괜찮다. 야, 집 빨리 가야 돼, 집 빨리 가야 돼.
가자. 오케이.
바이.
혜진한테 전화해. 저희는 친구들이 집 가는 쪽에 서서 서프라이즈를 해줄 거예요.
아하.
그럼 놀라서 다솜이 울진 않으니까 놀라겠죠?
아하.
재밌겠네요.
네, 맞아요.
왜냐면 이쪽 길은 너무 흔해. 저번에 널 해가지고 다솜이가 눈치를 챌 수도 있어.
맞아. 아, 근데 이미 눈치 조금 챈 것 같은데 집 갈 때는 조금 눈치 덜, 뭐야, 아, 뭐야, 아닌가 보네, 이럴 거야.
그니까. 뭐야. 아닌가 보네 할 때 딱 튀어나와야 돼.
맞아, 맞아. 유튜브 할 자신이.
저희가요, 이제 케이크를 준비를 하고 케이크를 세팅해 볼게요.
나 이거 너무 무서워.
어떻게 했어?
그래도 그냥 해볼게. 너무 무서워. 못 만지겠어, 지금. 나 진짜 너네가, 어?
이거 뜯어야 돼.
사준 케이크 <laughs> 엎어져가지고
<laughs> 엎었잖아. <laughs> 제가요, 서프라이즈로 혜진이한테 케이크를 사줬는데 저희가 혜진이가 그거를 뭐 오픈한다 했나?
라방 키고 밥 먹다가
라방 키고 <laughs> 열다가 쏟았어요, 그 상태로. 손 묻었네?
뭐 하세요?
어떡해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잠깐만.
그래가지고 그때 진짜 팍 이렇게 딱 떨어진 거야, 이렇게.
안 보여. 괜찮아.
그래가지고 당황해가지고 막 카펫이랑 내 여기 발 다 묻어 있는데 근데 먹을 수 있잖아, 살릴 수 있잖아.
응.
그래서 일단은 내 손으로 이렇게 들어가지고 다시 떴지. 근데 애는 이미 찌부러져 있어.
레전드.
그래 어쨌든 그렇게. 근데 이거 원래 약간 꼬부장 꼬부장 해야 예쁜 거 아님?
펜. 그건 인정.
해볼까? 근데 부서뜨리면 안 되겠지?
나 아님 하고 싶은 거 있어. 이 가운데로 총을 다 쏠리는 거야, 이렇게.
뭐야? 이렇게?
응. 엄청난.
맛있겠다. 내가 먹고 싶은데 어떡하냐?
<laughs> 짠.
이거 한 개 어디다 꽂아?
이쪽.
여기 있죠?
응.
아, 이 애들이 왜 이렇게 촘촘하게 박혀있어?
그 사이.
짜증나게. 됐어.
어떤 이유로는 좋은 거지?
어때요? 뭐야, 한 개 더 남았잖아.
뭐야?
한 번에 붙일 거니까.
응.
내가 놔줄까? 근데 이거 뭐야 얘.
어.
이렇게 할게, 이렇게.
응, 그래. 저희는 이제 연락을 기다릴게요. 왜냐면 친구가 여기 골목쯤에 올 때 문자 준다 했거든요.
근데 우리 노래 부르면서 가? 생일 축하합니다 이러면서.
해야지. 그럼 좀 이따 봐요. 카메라 세팅을 해줄게요. 여기 실외기? 실외기가 있네. 여기다가 올려줄게요. 알았어, 알았어.
야, 지금 지나고 있대. 지금 지나고 있대.
왔다 왔다 왔다.
사람이 안 보이는데?
짜잔. 예쁘죠?
말소리 들려, 말소리 들려, 말소리.
불 좀 숨겨줘.
야, 다 녹고 있는데 어떡해? 어? 다 녹고 있는데?
빨리 빨리 해야 돼.
애들이 안 와.
생일 축하합니다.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야, 불 다 꺼졌어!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야, 미안하다. 촌동이 다 녹아서 과일을 먹도록 한다.
사랑하는 다솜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깜짝이야, 진짜.
이런 웃겨. 손 다 밀었어요?
소원 빌고.
네네네.
야, 미안하다. 촌동이 다 녹았다. 야, 어떡해? 초가 안 보이는데?
야, 괜찮아. 그냥 불어 빨리. 야, 과일, 과일.
이거 불어.
야, 이거 안 돼.
야, 이 마스크 벗으세요. 와, 야, 다 녹았어 진짜.
아, 개웃겨.
나 이거 처음 봐 이런 거.
야, 다 녹았어. 어떡해? 야, 아니, 너네가 너무 안 오는 거야.
아, 뭐야. 10시까지 논다며.
아니, 아니. <laughs> 개웃겨.
우라야쭈. 축하드려요.
헐.
케이크 증정식 있겠.
뭐야, 갖고 싶어? 감사드립니다.
차가운데? 근데 이거
야, 이게 말이 됨? 이 초 길이가 말이 됨, 이거?
근데 조금 그렇게 생각했지.
헐. 아니?
오, 야, 머리 봐.
나 저 완전 몰랐어.
눈치챘잖아. 내가 너무 이러고 있어서.
담아드릴게요.
그래, 배혜진 너무
아, 진짜? 나 진짜 몰랐는데?
아니,
네가 아까 나보고
티났어.
배혜진 너 알고 있는 줄 알았대.
너 왜 이렇게 꾸미고 있냐 이랬잖아.
그러니까 나도 저 생각도 못했어.
말씀해주세요. 얼굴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일단은요, 제 곁에 이런 친구들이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
네. 아니, 아버지.
그리고 이 친구들과 죽을 때까지 같이 살 겁니다.
일로 오세요. 네.
산다고?
먼저 죽으면 어떡하죠, 저희가?
아, 그러면 안 되죠. 아무튼 감사합니다.
야, 사진 찍어야지. 이거 들고.
사진 찍어야 돼.
아, 맞다. 아, 다시 찍어.
기다려봐.
대박.
핸드폰 어디 있는데? 아, 뭐 어디까지 놓고 온 거야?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아, 기다려보세요. 나와보세요.
아, 너무 초.
야, 좋아, 좋아, 딱 좋아.
어떡해. 너무, 너무 예쁘다. 너무 세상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래 쳐다봐. 하나, 둘, 셋. 괜찮아. 한번 눈 감아.
야, 레전드야.
세게 감아.
짱 이뻐.
아니야. 그렇게 하지 마. 그냥 눈 떠. 웃어. 행복. 아, 너무 행복해. 인생 행복해.
<laughs>
아, 이거 붙을 것 같아?
왜 이래?
오케이. 됐어요.
야, 레전드야. 진짜 개잘 나왔어.
짱 나왔어.
아니, 원래는 저기서 하려고 그랬거든?
어쩐지 네가 계속 핸드폰 하는 거여서 너무 서러워가지고 옆에 아니 같이 있는데 핸드폰 차는 거야 계속.
왜 서로?
그래서 아, 이 새끼 왜 지랄이지 이러면서 앞으로 가.
아, 서운했나봐.
미쳤다.
얘들아, 우리 카페 갈래?
다이샵. 돈 없어, 이 새끼야.
4,000원 있어, 4,000원.
뭐야, 저거.
아씨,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일로와. 자, 다솜씨 생일 축하해.
다솜씨 생일 축하해.
다솜씨 생일 축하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희 지금 카페 가고 있어요.
미친 거 아니야?
야, 근데 우리 왜 여기로 가?
나? 여기 있잖아.
스테이씨 많이 사랑해주세요.
탈덕.
네?
아, 오케이.
우리 수민 언니가 만약 브이로그를 본다면 날 기억할까?
여기 저희 파주 사는 18살 배혜진이라는 스테이씨 팬입니다.
네, 맞아요. 수민 언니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수민 언니가 배씨인데요. 영상통화 팬싸를 할 때 저보고 배씨라고 굉장히 좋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보고 기억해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귀엽네요. 기억하겠죠? 다음번에
근데 지금 마스크를 썼기 때문에 아니다. 유튜브를 안 볼 것 같은데.
<laughs> 볼 일이 없지. 알고리즘 떴으면 좋겠네요. 제 친구를 위해서라도.
그러게요.
야, 그거 안 꽂았다, 이거. 생일 티켓. 내가 만든 거.
아, 맞다.
내가 집에서 이거 만들어놨거든. 이거.
저희가 원래 이거를 케이크에다 꽂으려고 했거든요? 보이세요?
얘들아, 가면서 가야 돼.
진짜 정성 들여서 이 친구가 만들었어요. 근데 <laughs> 너무 빨리 해버린 바람에 저 이번에도 얼굴을 숨기시네요.
부끄러워요.
<laughs> 혹시 기억나세요? 저번에? 얼굴 가리고. 안녕하세요. <laughs> 짜잔! <laughs> 저희 오늘 지금 월롱에 있는 폴콘이라는 카페에 갈 거예요.
근데 어디로 나가야지, 우리? 나 네, 여긴 어디냐면요. 아, 근데 나 스테이씨 팬으로 찍혔으니까 안 되겠다.
<laughs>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여기 제가 사랑했던 남자 김수호 씨가 오셨던 곳입니다.
서치하다가 남자?
김수호라고 하면은 엑소의 리더.
잠깐, 지금 말실수해서 사랑했던?
아, 지금 약간 덜 아니, 그냥 할 뻔했는데 마음만은 약간 희덕입니다.
<laughs>
희덕, 희덕.
아, 그래요? 여기서 아, 여기 옆에, 여기. 네, 금방 가서 다시 켤게요.
빰비빰.
안녕. 짜잔. 도착했습니다.
혜진아, 여기다. 야, 사진, 사진!
아, 여기야?
야, 사진 보여줘.
똑같이 찍어줘.
지금 다영이는 혜진이를 찍어주고 있어요. 이거 확대가 안 되네요.
된거 같아?
아, 새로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 언제 가?
너 화장.
찍어야 되는데. 아, 욕하면 안 되지. 다영이 유튜브니까. 얘는 잘라야 돼. 나오게 찍어줘. 여기 어깨 반만 나오게. 뭔지 알지?
맞아. 근데 저는
다영아 예쁘다. 확대 못하네.
일로와, 다영아.
다영아 빨리 찍읍시다, 찍읍시다. 다영이,
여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목이 너무
하혜진이.
아, 카메라 공포증이거든.
아, 찍지 마. <laughs> 알겠어. 그럼 내 얼굴 찍어야지.
다 찍었.
잠깐만.
얼굴 안 나오지?
얼굴이 안 나온다. 얼굴 잘 나온대?
옆에 쳐다봐, 옆에.
짜란.
아, 근데
단체 사진 찍중.
그리고 근데 여기 벌레 있어. 너 들어야지.
안 되는데요?
왜 이렇게 추워? 추워. 엄청 더워.
불쌍해.
야, 뭐야? 야, 저거 일 찍혔잖아.
너가 옆에 와.
아, 저로 가라고. 아, 한 명 와봐.
너무 생일이잖아.
아, 여기, 너 여기도 진짜 여기 센터 아니야?
할게.
얼마 있냐고? 나 근데 만 얼마? 얘들아, 나 제일 싼 거 먹을 만 얼마?
야,
나 4,000원 있는데? 고민되네.
우리 거의 한 20분간 사진을 찍고 이제 들어갑니다. <laughs>
맛있는 거 먹는 게
다영아, 사진!
일단은 그냥 먹어봐요.
사진 에어드랍으로 보내준다.
알았어요.
고정. 고정 없이 못
시켰어요. 저는 배고파가지고 스콘까지 샀어요.
야, 존나 맛있다. 섞어줘요, 섞어.
스콘 사고
섞어서 먹으라고, 이거?
딸기 우유?
아니, 내 거.
딸기 우유 라떼?
아니요, 베리 라떼요.
아, 그래요? 미안해요. 베리 라떼, 초콜릿 라떼, 달고나 라떼. 이건 커피인가?
응.
우리 중에 커피를 먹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네. 응. 카페 짱 이쁘죠?
오,
특히 화장실 진짜 이뻐요. 오늘 생일의 주인공.
카메라야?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알림 설정까지 <laughs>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시간 남았는데?
어, 그래?
안녕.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돼? 뭐야, 이런 빨리 할 필요가 없었잖아.
아, 무생고 푸고.
저희 배터리도 없고 지금 저장 공간도 없어서 카페에서 나왔습니다. 포장하고 이제 집 갈 거예요. 그럼 안녕.
아, 수영장 여기 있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러 오나 보다.
뭐야, 안 눌려.